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아입니다. 오늘은 늘 시작하는 부분보다 조금 뒤로, 좀 앞으로 더 와서, 앞으로라고 해야겠죠? 더 와서 찍기 시작하는데요. 소리 들리세요? 아직 오늘 뭐 이런 풀 같은 거 잔디 깎는 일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아직도 많이 들리네요. <laughs> 조용히 걷고 싶어서 나왔는데 그래도 일하시는데 뭐라 할 수 없죠? 자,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태풍 피해 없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뉴스를 안 봐서 피해가 얼마나 있었는지 잘 모르고 지나갔는데, 아이고, 한 분이 얼굴이 나오셨는데 괜찮겠죠? <laughs> 너무 가까이 오셔가지고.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오늘은 하루 종일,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제가 집에서 하루 종일 잠만 잤던 것 같아요. 아침 먹고 자고, 점심 먹고 자고, 지금 점심 먹고 자다 일어나서 빨래 널고, 아우, 몸이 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의외로 이 시간에 사람 되게 많네요. 주말이라서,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푹 쉬셨나요? 근데 또 아무 일도 없이 잠만 자면 더 피곤한 것 같아요. 차라리 뭔가 좀 활기차게 일을 하는 게 낫지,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계속 옆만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laughs> 제가 어제는 홀로아리랑 들려드렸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거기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독도야 간밤에 잘 자느냐 그러는데 마음이 막 짠하면서 우리 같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들으면 거의 비슷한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 이렇게 다리가 <laughs> 계속 꼬여서 <laughs> 넘어지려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보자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로 간다.
시험 자체를 주관하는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지 언제쯤 우리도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서 닻을 내리고 다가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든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손잡고 가는 게 아마 중요하겠죠? 여러 사람, 그런 얘기 있잖아요. 빨리 하려거든 혼자 하고 오래 하려거든 같이 해라. 손잡고 가는 것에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같이 손잡고 한마음으로 가는 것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이 그 말이 이 말하고 연관이 되어지는 건지 <laughs> 갑자기 <laughs> 의문이 들면서. 그렇죠. 사실은 빨리 남과 북을 하나가 되게 한다고 위에 관료들끼리 알아서 우리 하나 됐어요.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죠. 사람들의 마음 하나하나가 움직여서 아, 우리가 정말 하나가 되어야겠구나. 사실 하나가 되고 나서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손잡고 가봅시다. <laughs> 자, 노래하고 하는 동안 벌써 다 왔네요. 거의. 아쉽습니다. <laughs> 이거 바람 불면 멋진데 어제 봤으면 참 멋졌겠네요. 어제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어제 봤으면 멋졌겠어. 아이들의 소리는 언제나 즐거워요.
언니랑 아빠 벌써 저기까지 갔어. 높이다. 엄마 여기 건너편. 내가 먼저 갈게.
아빠 이거 내가 가끔 쓰고 싶어.
안 돼. 언니도 방해돼.
다 왔네요. 저기 우리 의자가 보입니다. 왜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죠? 며칠 쉬어서 그런가요? 다 왔습니다. 피곤하실 텐데 같이 운동하시냐고 걸으시냐고 수고하셨고요. 아, 오늘 저녁은 맛있게 화목하게 드시길 바라봅니다.